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예, 어, 정말 많이 더웠고 비도 많이 왔고, 그죠? 어, 또 추석도 지나고 이제 날이 좀 선선해지고, 어, 그런데 이놈의 추석에 또 무엇이 코로나 때문에 난리를 지기갖고 코로나가 또 지금 엉망이 돼가 있더라. 그죠? 우리가 어쨌거나 간에 이 코로나를 잘 견딜라 하면은 서로 조심해야 되겠고, 지킬 거 지키고, 그렇게 해서 어쨌거나 이 코로나를 조금 안정을 시켜 봅시다. 그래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어, 오늘은 제가요, 하, 얼마 전에 천도재를 지내면서 어, 천도재 지내는 날, 어, 그날 있었던 어, 그러한 사례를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날 또 비가 엄청나게 많이 쏟아졌다가 개었다가 막 이제 이렇게 하는 날이었는데, 어, 열 시부터 어, 제를 이제 지내게 되는데, 지내기 전에 그 다 이렇게 상을 차려놓고 한 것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는 가운데, 어, 우리 그 영가님들 옷을 이렇게 정리를 해놔 놓잖아, 그죠? 거기에 지네가 딱 한 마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네를 잡아서 이제 밖에다가 내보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 한참 또 제를 시작해서 진행하는 도중에 어, 잔을 치고 절을 하는 그 법당 가운데에 벌이 한 마리 들어와 가지고, 예, 거기서 뱅글뱅글 뱅글뱅글 돌면서 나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이렇게 잘 이렇게, 어, 종이로 떠서 이제 밖에 또 이제 내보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천도재를 진행을 잘 했습니다. 음, 그렇게 진행을 하면서 기도를 하다 보니 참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이 얽히더라 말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어, 어렵고 힘든 그러한 이제 영혼들이 많을 때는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합니다. 경도 많이 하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고, 어, 영혼들이 가실 수 있는 길을 잘 열어드립니다. 어떤 영혼은 무서워서 떠날 수가 없다는 영혼들도 굉장히 더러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마칠 때가 다 돼 가니까 비가 살짝 멈추는 겁니다. 어, 얼마나 다행이고, 소전은 해야 되는데 비가 오면은 그때 소전을 못 한다 이가. 그래서, 어, 있다 보니까 비가 살짝 그침으로 해서 이제 소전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소전하기 전에 마칠 때가 다 돼갔는데 파, 그, 저, 저, 처음에는 지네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벌이 나와서 가운데서 뱅글뱅글 돌더니 그 벌을 내보내고 조금 있으니까 어디서 파리가 갑자기 새카맣게 날아온 거예요. 문을 꼭꼭 닫고 있는데 파리가 어디서 나왔겠노? 신기하잖아, 그죠? 어. 전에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하니까 뭐 거짓말이네 참말이네 하면서 어, 테, 어, 이렇게 어, 태클을 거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거는 자기들이 경험을 안 해봐서 그렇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파리들이 마칠 때가 다 돼 가면서 딱 이제 어, 저기를 하니까 이 파리들이 전부 또 싹 없어진 거예요. 없어지면서 날이 살짝 개어가지고 이제 소전을 하는데, 그 소전하는데 이렇게 나가면서 이제 어 보니까 웬걸 날, 날이 점점 점점 환하게 되더니 해가 잠깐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소전을 하면서 어 딱 시작을, 소전을 시작을 했는데 소, 소전 진언하는데 나비가, 노란 나비가 한 마리가 싹 날라 나오는 겁니다. 얼마나 이쁜지 모릅니다. 전부 다 깜짝 놀랬죠. 어, 나비가 거기서 뭐 어디서 날아오겠노? 아, 정말 진짜 참 좋은 일이다. 어, 이렇게 어, 나비가 나와서 훨훨 날아가는 것을 보니까 참 좋은 일이 있겠다. 이렇게 했는데 정말 어, 제를 마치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정말 좋은 일들이 생기더라 말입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가정에서 음, 뭔가가 자꾸 얽히고 뭔가가 자꾸 매듭이 풀리지도 않고 가족끼리 그냥 서로 아웅다웅하고 막 이런 일이 있을 때에는 꼭 그 어떤 원인이 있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풀어가지고 음, 잘 이렇게 보내드리고 나면은 가정이 화합해지고 또 하는 일도 점점 점점 나아져가고 가족들이 단합도 잘 되고 그렇게 됩니다. 음. 그리고 아픈 사람이 있는 집에도 역시나 마찬가지. 병명도 있고 모든 것은 다 있겠지만은 그 병이 오기까지는 꼭 그 인연에서 오더라 말입니다. 어, 그래서 어, 꼭 그것이 어, 모르는 사람은 무슨 소리 하냐 하겠지만은 아는 사람은 다 알 것이야. 음. 그래서 그러한 인연들을 잘 대접을 해서 보내드리고 나면은 음, 아픈 사람은 그 자리에서도 표가 날 수가 있습니다. 표가 납디다. 어, 그러한 경우도 많이 있고, 정말 아이가 음, 밥을 한 솥단지를 먹고 어, 한시도 궁둥이 붙이고 못 앉아 있던 아이가 서서히 변해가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무난히 마치고 대학교에서 자, 장학금 받고 공부했고 군대도 잘 다녀오고 어, 그렇게 성장을 하면서 변화를 주더라 말입니다. 어릴 때에는 이 아이가 정말 이거 이래가지고 사람이 되겠나 싶었는데 그러한 변화를 줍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어, 꼭 이렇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꼭 한번 해결해 가지고 어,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한번 가져봅시다. 그렇게 해야 우리 가정이 바로 설 수가 있고 어, 또 그렇게 해야 우리 가족들이 건강하게 살 수가 아니겠나, 그죠? 어, 그래서 어, 스님이 아, 그 천도재를 지내면서 여러 가지 경험이 참 많이 있는데 맨날 뭐 저 스님은 천도재 얘기만 한다 할까 봐 싶어가지고 그 얘기를 다 하지도 못합니다. 어, 그래서 가끔 가다가는 그래요. 아, 스님 뭐 좋은 얘기 없습니까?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음, 네, 뭐 천도재에 대한 이야기만 하다가 보면은 또 조금, 음, 너무 식상할 것 같아 가지고 다 들려드릴 수가 없다. 그래서 어, 가려가면서 한 가지씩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거나 많이 힘들 때에는 정주 스님한테 의논을 한번 해보세요. 부탁합니다.